혹시 밖에서 볼 수 있어. 알아볼 수 있어 나도.
네.
저기가 최대 차량이에요. 저게 있어야지만 아파트 주차 들어와요. 이제 선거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예, 오늘이 지나고 나면 제가 선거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간은 내일 저녁 그 15일로 넘어가는 00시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선거운동 기간 동안 많이 긴장도 많이 했지만 참 즐겁게 저는 젊은 패기 넘치는 정치 신인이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하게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우리 잘 선거운동 마무리 짓고 선거가 끝나고 나서 개표 시기까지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시의회에 입성해서 시의원으로서 우리 세종시 그리고 도담 어진동 주민분들을 대변하고 주민분들의 지역구를 위해 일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오늘이 4월 13일이죠? 4월 13일. 이제 선거를 이제 이틀 앞두고 있는데요. 선거운동은 내일까지만 진행을 합니다. 각 선거운동 기간 동안 우리 그 선거운동원분들 그리고 이제 저희 사무장님들 그리고 이제 같이 선거 도와주는 참모분들께서, 참모로 표현을 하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참모분들께서 선거운동 기간만이라도 우리 선거구 환경정화를 한번 해보자 해서 지금 하루에 이 쓰레기 봉투 50리터짜리를 한 4개에서 5개 정도 꽉꽉 채워서 지금 버리고 있는데요. 한 10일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10일 정도 지났는데 거리에 쓰레기가 많이 없어요. 저희가 또 뭐 쓰레기를 주셔서 눈치가 뭐 보일 수도 있는지 몰라도 담배꽁초도 많이 안 보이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역구의 발전을 위해서 365일 선거를 해야 되지 않나 그 생각을 합니다. 저는 피곤해서 힘들겠지만 그래도 지역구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편으로는 365일 이렇게 열심히 지역구를 위해서 힘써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참 죄송함을 느끼고, 딱 선거운동 기간만이지만 부족하지만 지역구를 위해서 환경정화할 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김영래 꼭 기억해 주시고 내일 모레 투표소 가는 길 김영래 기억해 주셔서 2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세 개만 다 투표해도 이겼다. 안녕하세요. 이제 월요일 하루도 4월 13일 월요일 하루도 이제 다 저물어 가는 것 같습니다. 선거운동 이제 저녁 인사를 하고 있는데요. 참 어떻게 감정을 제가 표현할 수는 없지만 참 즐겁고 재미있게 선거운동 하고 있습니다. 우리 뭐 그 세종시민분들 그리고 도담 어진동 주민분들 많이 기운 주셔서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즐겁고 재미있게 선거운동 하고 있고요. 변화해야 합니다. 변화의 자리에 제가 중심에 있겠습니다. 변화시키겠습니다. 네, 꼭 시의원 후보 기호 2번 미래통합당 김영래 지지해 주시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